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부터 드시나요? 바쁘게 출근 준비하다 보면 공복 상태로 아무거나 집어먹기 쉽죠. 그런데 잘못된 선택은 속불편이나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침을 거르면 머리가 멍해지고 몸이 천근만근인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아침은 바빠서 하며 넘기기 쉽지만 사실 아침 식사는 우리 몸을 깨우는 첫 번째 스위치나 다름없어요. 자는 동안에도 심장과 뇌, 근육은 쉬지 않고 에너지를 쓰는데 일어나자마자 음식을 안 넣어주면 몸은 에너지 부족이야 하고 기초 대사율을 뚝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피로감이 더 심해지고 집중력도 쉽게 떨어져요. 반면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거나 가벼운 아침을 챙겨 먹으면 몸에서 이제 에너지 들어왔구나 하고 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 몸은 체온을 정상으로 유지하고 혈액순환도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특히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위장도 부드럽게 깨어나서 소화기관이 자연스럽게 준비 상태로 들어간답니다. 아침 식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급격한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공복 상태에서 달콤한 시리얼이나 주스를 한꺼번에 먹으면 혈당이 팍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면서 손이 떨리고 머리가 띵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죠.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한 학생들이 시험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요. 뇌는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쓰는 기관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포도당 공급이 꼭 필요하거든요. 또한 아침에 음식을 넣어주면 위와 장이 자, 이제 소화 시작 하고 활발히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 덕분에 장 운동이 촉진되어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변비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 전부터 허기가 몰려와서 과식으로 이어지기 쉬운데 이렇게 되면 하루 총 칼로리가 늘어나서 오히려 체중 관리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흥미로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아침 식사는 우리 몸의 시계인 서카디언 리듬을 맞춰주는 역할도 해요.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코티솔, 인슐린 같은 호르몬 분비가 안정되어 하루 종일 에너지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답니다. 반대로 불규칙하게 먹거나 거르면 호르몬 리듬이 깨져서 피로감, 소화 불량, 심지어 수면 장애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것이 좋을까? 하고 궁금하실 텐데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꼭 먹어야 할 음식 7가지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혹시 스마트폰 보는 분? 아니면 눈 비비며 침대에서 뒹굴? 이럴 때 미지근한 물 한 잔만 마셔도 몸이 아, 이제 시작이구나 하고 반응한답니다. 밤새 우리는 숨 쉬고 땀 흘리면서 500ml에서 1리터 정도의 물을 잃어요. 이 물이 빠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심장이 쿵쾅쿵쾅 더 세게 뛴답니다. 그런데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들이키면 혈액 점도가 낮아져서 피가 부드럽게 흐르고 심장과 뇌에 산소가 잘 공급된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최대 30%까지 활발해진다고 해요. 또 물은 장도 깨워줘요. 자, 이제 소화 시작 하고 위와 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려고 준비하거든요. 덕분에 변비 예방에도 효과 만점. 물 한 잔이 배 속을 시끌벅적하게 깨워주는 거죠. 차가운 물은 자율신경을 깜짝 놀라게 해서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이 안전하고 레몬 몇 방울을 짜 넣으면 비타민C도 보충돼요. 바쁜 아침에도 컵 하나쯤은 옆에 두고 일어나자마자 한 모금씩 마셔보세요. 알람을 물 마시기로 설정하거나 침대 옆 테이블에 물병을 놓으면 습관이 금방 잡힙니다. 작은 물 한 잔이지만 여러분의 하루를 가볍고 활기차게 도와줄 거예요. 두 번째, 아침에 뭘 먹을까? 하고 고민한 적 있으시죠? 양배추 한 조각이면 충분해요. 양배추는 수분이 많아서 속이 편안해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른 속에 물처럼 스며들죠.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천천히 소화돼요. 덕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고 오전 내내 힘이 꾸준히 나요. 비타민C와 K가 듬뿍 들어있어서 피로를 풀어주고 뼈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양배추 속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해요. 몸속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니까 피부도 맑아지고 면역력도 쑥쑥 자라나요. 양배추가 싫다면 물을 약간 섞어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달콤한 과일과 함께 갈아 마시면 맛도 좋고 씹는 재미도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양배추 한 조각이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하게 해준답니다. 어떠세요? 내일 아침 양배추로 가볍게 출발해 볼까요? 세 번째, 아침에 뭐 먹을지 고민 많으시죠? 감자 한 개면 충분해요. 감자는 수분이 많아서 속을 부드럽게 적셔줘요. 아침에 딱딱한 속이 금세 편안해지죠. 또한 감자 전분 중 일부는 저항성 전분으로 변해요. 이 성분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오전 내내 배고픔 걱정 끝.
비타민 C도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칼륨은 근육과 신경 기능을 활발하게 해줘요. 비타민 B6는 뇌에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하답니다. 게다가 감자 껍질에 있는 폴리페놀 항산화 물질은 우리 세포를 보호해 주죠. 과학적으로도 인정된 건강식품이에요. 먹는 방법은 노릇하게 구워서 껍질째 한 입, 살짝 쪄서 버터 한 조각 톡, mashed potato로 부드럽게. 어떤 방법이든 감자 한 개면 아침이 든든하고 상쾌해질 거예요. 네 번째, 아침에 뭐 먹을지 고민이세요? 당근 한 개면 끝이에요. 주황빛 당근을 한 입 베어 물면 아삭아삭 소리가 입안을 가득 채우죠. 연구에 따르면 당근의 식이섬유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천천히 소화돼요. 덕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오전 내내 포만감이 유지된답니다. 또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요. 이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지켜주고 피부도 반짝반짝 빛나게 해줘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 활성산소를 없애주니 피로 회복에도 딱이죠. 먹는 방법은 생으로 아삭하게 한 입, 살짝 쪄서 부드럽게, 스무디에 넣어 달콤하게. 어떤 방법이든 당근 한 개면 상쾌한 아침이 보장돼요. 다섯째, 아침에 뭐 먹을까 고민이세요? 오이 한 조각이면 충분해요. 초록빛 오이를 한 입 베어 물면 아삭 소리가 입안을 가득 채우죠. 오이는 약 95%가 수분이라서 아침에 빠르게 수분 보충이 돼요. 잠자고 난 몸은 수분이 부족하거든요. 오이 한 조각이면 물 한 컵과 비슷한 효과가 있어요. 식이섬유가 꽤 들어있어서 장 운동을 도와줘요. 변비 걱정 없이 화장실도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죠. 비타민 K와 C가 함유돼 있어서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 항산화 물질인 쿠쿠르비타신이 염증을 줄여준다는 연구도 있어요. 먹는 방법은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아삭하게 생으로, 얇게 썰어 샌드위치에 콕콕, 스무디에 넣어 시원하게. 오이 한 조각으로 상쾌한 아침 어떠세요? 내일 아침 오이로 가볍게 출발해 보실래요? 여섯째, 아침에 뭐 먹을지 고민 중이신가요? 달걀 하나면 충분합니다. 달걀은 크기는 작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어요. 달걀 한 개에는 단백질, 비타민 D, B군, 그리고 뇌 기능에 좋은 콜린 등이 들어있어 아침 식사로 딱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주어 오전 내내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달걀은 아침에 에너지를 보충하고 배고픔 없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달걀 속에 있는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콜린은 기억력 향상과 두뇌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이러한 과학적 근거는 달걀이 최고의 아침 음식임을 뒷받침해 주지요. 먹는 방법은 삶아서 소금 한 꼬집을 더해 간단하게, 프라이로 구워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즐기기, 또는 오믈렛으로 여러 채소와 함께 곁들여 색다른 맛을 느껴보세요. 달걀 하나면 상쾌하고 든든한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째, 아침에 뭐 드실지 고민이시죠? 보랏빛 블루베리 한 줌이면 충분해요. 작고 동글동글한 블루베리를 입에 넣으면 톡톡 터지는 과즙이 입안을 가득 채워요. 시각적으로도 예쁘고 기분까지 상쾌해지죠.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미국 일리노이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점수가 10% 이상 올랐다고 하니까요. 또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가 천천히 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오전 내내 배고픔 걱정 없이 공부나 일을 할 수 있답니다. 비타민 C와 K도 듬뿍 들어있어서 면역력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먹는 방법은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톡, 시리얼 위에 뿌려 아삭하게, 스무디에 갈아 시원하게, 작은 블루베리 한 줌이면 상쾌하고 든든한 아침이 보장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7가지 음식으로 아침 공복에도 편안하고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